우리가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촬영을 하기 곤란한 그러한 조건이라면 서로 다른 환경에서 촬영을 한 후에 합성이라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최근 영화나 드라마 또는 각종 영상 매체에서 사용이 되는 기법 중에서 합성을 해서 얻어지는 그러한 장면들이 눈에 띄게 늘어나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앞서 설명을 했듯이 정상적인 촬영을 통해서 얻어지기 어려운 그러한 장면을 연출을 할 때 주로 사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합성을 하기 위한 방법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블루 스크린과 그린 스크린 혹은 이미지 매트를 사용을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준비된 소스 프로젝트 창을 통해서 불러와야 되겠는데요. 먼저 사막과 블루 스크린, 자, 두 개의 소스를 불러옵니다. 열기. 자, 먼저 사막을 비디오 일 번에 적용을 하고요. 시간자 단위를 자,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자, 확대가, 자, 확대가 됐고요. 자, 이번에는 블루 스크린. 아래에 있는 비디오 일 번은 단순히 스틸 이미지고요. 위에 있는 블루 스크린은 동영상입니다. 자, 위에 있는 동영상을 보니까 자, 파란색 배경에 자, 여자 모델이 앞으로 걸어 나오는 자, 그러한 장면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듯 블루 스크린을 통해서 촬영을 한 영상은 블루 스크린 영역만을 제거를 해서 다른 소스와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크기가 너무 작은데요. 크기를 좀 키워볼까요? 블루 스크린 선택을 하고 모션, 자, 스케일을 좀 키우는데 아래에 있는 유니폼 스케일을 체크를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좀 키워줍니다. 자, 키워졌고요. 자, 이백십 정도라니까 지금 작업 사이즈와 자, 얼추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아래 사막도 조금 키워줘야 될 텐데요. 약간 작죠? 자, 역시 모션 스케일을 통해서 자, 적당하게 키워줍니다. 조금 더 키워줄까요? 아래 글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자, 됐고요. 자, 확인을 해보면 자, 이러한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현재 자, 이 여자 모델이 앞으로 나오는데 블루 스크린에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어느 공간, 즉 어느 장소에서 촬영이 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만약 미리 준비된 사막이라는 배경과 합성을 하지 않고 실제 사막에서 촬영을 해야 된다면, 자, 이 배경이 되는 사막에 가서 직접 촬영을 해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미리 준비된 이러한 사막 배경과 블루 스크린을 통해서 촬영된 이러한 영상이 있다면 실제로 사막에 가지 않아도, 즉 현장에 가지 않고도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은 아주 기본적인 건데요. 요즘 액션 영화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 날아가는 장면이나 불길을 뚫고 나오는 그러한 위험한 장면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블루 스크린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역시 이전 버전에서와는 다르게 다른 방법으로 블루 스크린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사용하는 방법, 자, 선택을 일단 하고요. 자, 여기서 선택은 지금 이 소스를 작업한다는 의미 말고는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자, 선택이 됐다면 이펙트를 자, 열어놓고요. 비디오 이펙트에 keying인데요. Keying. 자, 키 작업을 해줄 수 있는 자, 그러한 기능들로 되어 있죠. 자, 쭉 보면은 알파, 그 다음에 blue screen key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키란 특정한 색상을 빼내는 그러한 뜻으로 사용이 되죠. 자, blue screen key이기 때문에 파란색, 파란색 배경을 뺀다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에 적합한 기능이죠. 자, 선택을 하고 드래그 해서 블루 스크린 소스에 갖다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펙트가 적용이 된 것이죠. 자, 이펙트 컨트롤 창을 보면 블루 스크린이 적용이 됐고요. 자, 몇 가지, 몇 가지 파라미터를 가지고 세부적인 블루 스크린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일단 모니터를 보니까 파란색 배경이 빠져서 아래에 있는 사막 이미지와 합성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치 진짜 사막에서 앞으로 걸어 나오는 그러한 장면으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보다 디테일한, 보다 디테일한 결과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threshold나 cutoff, 그리고 스무싱 등을 사용을 해서 세부적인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threshold, 지금 사용이 된, 즉 블루 스크린으로 사용된 그 영역의 그 영역과 유사한 색상을 키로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수치가 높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파란색과 유사한 색상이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현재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요. 자, 파란색과 일치되는 자, 그러한 색상일 경우에, 색상일 경우에만 빠지게 된다는 것인데요. 수치를 낮춰보면 파란색과 조금이라도 유사한 색상이라면 모두 이렇게 빠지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게 파란색만 빼고자 한다면 백 퍼센트로 해주는 게 좋겠고요. 자, 컷오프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수치가 높아질수록 파란색에 가까운 색만 키값으로 인증이 되기 때문에 그 색상만 빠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threshold나 컷오프를 잘만 적절히 사용을 한다면 가장 이상적인, 가장 이상적인 키 작업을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threshold는 백, 컷오프는 오십으로 해주니까 자, 이전보다 보기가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스무싱은 키 값으로 적용된 가장자리의 부드러움 정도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None은 부드럽지 않고 그냥 어, 뚜렷한 경계선을 갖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로우를 사용한다면 가장자리가 조금 부드러워집니다. 자, 그리고 height를 사용하면 더욱 부드러워지는데요. 부드러워진다는 것은 이미지의 경계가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배경 이미지와 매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다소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적당한 기능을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죠. 자, mask only가 있는데, 자, 단순히 자, 지금의 이 모습을, 즉 블루 스크린을 통해서 빼고 난 후 남겨진 이 모습을 단순히 마스크 윤곽으로만 보여줍니다. 자, 마스크로만 보여주기 때문에 자, 흰색으로만 보이죠. 자, 마스크에서 흰색은 표현이 되는 자, 그런 색상입니다. 앞으로 설명을 할 이미지 매트에서도 자, 이런 색상을 통해서 합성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검정색과 흰색에 대해서 유심히 관찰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이렇듯 블루 스크린을 사용한다면 촬영하기 어려운 환경에서도 자, 이렇게 쉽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블루 스크린 말고 그린 스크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자, 그린 스크린. 자, 그린 스크린은 블루 스크린과 동일하게 사용이 됩니다. 그렇지만 빠지는 키 색상이 그린, 즉 초록색이 되는 것이죠. 자, 이 두 개는 어떨 때 사용이 되느냐. 자, 지금 이 모델이 입은 색상이 녹색에 가까운 그러한 의상을 입었다면 그린 스크린보다는 블루 스크린을 사용을 하는 것이 좋고요. 자, 만약 파란색 계열의 옷을 입었다면 그린 스크린을 사용을 하는 것이 보다, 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역시 그린 스크린 또한 설정하는 방법은 동일하고요. 자, 블루 스크린과 그린 스크린을 사용을 해서 합성을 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특정한 이미지를 가지고, 이미지를 가지고 합성을, 합성을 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 방법이 바로 이미지 매트인데요. 이미지 매트는 특정한 이미지를 가지고 합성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자, 여기서 사용이 되는 색상은 흰색과 검정색인데요. 검정색은 투명해서 아래에 있는 소스의 모습이 보이고요. 즉 합성이 되고요. 흰색은 해당되는, 즉 이미지 매트에 사용이 되는 소스의 모습이 보여지는 그러한 색상 영역입니다. 설명을 아무리 많이 하는 것보다 한번 실제로 작업을 해보는 것이 좋겠죠. 자, 비디오 이펙트의 블루 스크린 이제 필요 없죠. 삭제하고요. 자, 블루 스크린 또한 이제 필요 없습니다. 삭제. 다시 프로젝트 창으로 이동을 해서 자, 나머지 소스를 불러옵니다. 브리트니 뮤직비디오와 걷는 장면 두 개 선택하고 열기. 자, 적용이 됐고요. 자, 역시 사막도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자, 삭제가 됐습니다. 자, 먼저 브리트니 뮤직비디오를 자, 적용을 하고요. 자, 살펴보면 자, 이러한 뮤직비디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크기가 좀 작은데 자, 사이즈가 삼이공에 이사공 사이즈라서 그렇죠. 자, 모션을 이용을 해서 자, 크기를 좀 키워서 작업 사이즈와 자, 동일하게 해줍니다. 자, 동일하게 됐고요. 자, 이제 이미지 매트로 사용할 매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포토샵을 실행을 합니다. 포토샵이 실행이 됐고요. 자, 파일 New, 이미지 매트, 만들어질 파일 이름이죠. 자, 그리고 width height 작업 사이즈를 자, 일단 픽셀 단위로 한 후에 칠이공에 사팔공. 현재 프리미어에서 사용되는 작업 사이즈입니다. 자, resolution을 백오십 정도로 하고요. 해상도죠. 너무 낮으면 매우 거칠게 보이기 때문에 백오십 이상의 수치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컬러 모드는 영상 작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알지비, 그리고 background content는 자, 배경에 사용될 색상을 어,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White는 말 그대로 white, background color는 현재 자, toolbox에 있는 자, 요 백그라운드 색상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transparent는 투명한 상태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자, 아무거나 일단 선택을 하고요. 자, 오케이. 자, 적용이 됐고요. 자, 여기서 검정색을 한번 채워볼까요? 일단 자, 검정색. 자, 검정색을 적용을 하기 위해서 자, Edit Fill, 자, Foreground Color. 자, 요 앞에 있는 것이 foreground color죠. 자, 오케이. 자, 검정색이 적용이 됐고요. 자, 크기를, 자, 크기를 좀 줄여 볼까요? View에 zoom out. 자, 조금 줄여졌고요. 자, 이번에는 자, 특정한 부분, 자, lasso tool을 사용을 해서 자, 요와 같은 모양으로 선택을 하고요. 자, 지금 선택된 부분은 흰색으로 만들어 봅니다. 흰색. 자, 흰색은 지금 background color죠. 자, 적용하기 위해서 fill, 자, use를 background color. 자, 그리고 오케이. 자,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미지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파일, save, 저장될 위치, 자, 프리미어, 프리미어 프로, 자, 이십 번. 자, 여기서 이미지 매트 포토샵 파일이 아닌, 자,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는 제이피이지 파일로 사용을 해볼까요? 제이피이지. 자, 저장. 자, quality를 조금 높여서 오케이, 저장이 됐고요. 자, 다시 프리미어로 이동을 합니다. 자, 프리미어로 이동을 했고요. 지금 적용된 브리트니 뮤직비디오에 이미지 매트를 적용을 합니다. 적용을 하기 위해서 Effect, 자, 이미지 매트죠. 자, 적용을 하고요. 적용을 하면은 비디오 effect가 활성화되는데요. 이미지 매트, 자, 이미지 매트 열어놓고, 자, 몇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일단 이미지 매트로 사용이 될, 즉 적용을 할 매트를 불러야 되겠죠. 방금 포토샵에서 만든 파일을 불러오면 될 것입니다. 자, setup 기능을 사용을 해서 자, 선택을 하면 자, 이미지 매트 불러올 수 있는 창이 열렸죠. 자, 선택을 하고 열기.
적용이 됐는데요. 현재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 이유는 자, 매트가 현재 알파로 되어 있어서 그렇죠. 자, composite 즉 합성되는 이미지 매트를 선택을 해주는 기능에서 지금의 매트 타입에 맞게 자, 매트, 매트 루마를 선택을 하면 될 것입니다. 자, 매트 루마는 명암을 기준으로 해서 합성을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현재 이미지 매트로 사용이 되는 자, 그 이미지는 흰색과 검정색을 사용을 하죠. 아랫부분은 흰색, 윗부분은 검정색이라는 것을 우리는 포토샵에서 작업을 했던 것을 기억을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매트 루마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선택을 합니다. 자, 선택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자, 위쪽 부분은 검정색으로 됐고 아랫부분은 해당, 해당 소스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